되게 더우셨을 것 같은데 땀을 흘린 자국이 보입니다. 이 얼굴이 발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금 저도 저 느낌을 알거든요. 굉장히 더우실 거예요. 굉장히 더운데 어쨌든 간에 해냈습니다. 경쟁자분들은 어때요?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하면서 이유를 만들어내고 핑계를 만들어내죠. 그분들은 업데이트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프상의 저점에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자, 다른 대표님들도 카페의 상세 페이지 피드백 신청은 멤버십 아니어도 가능하니까요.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산소 대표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파워 등급을 달성하신 대표님입니다. 월천트리 멤버십 대표님이시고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대표님 같은 경우는 기본이 잘 되어 있어요. 사실 전체 상품으로 봤을 때 베스트가 많이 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단 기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그 기본이 뭔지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썸네일을 상반신으로 기본에 맞게 촬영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차별점을 만들어낸 게 뭐예요, 대표님? 얼굴을 냈죠. 사실 이 얼굴이라는 거는 비슷하게 생긴 사람은 있어도 똑같이 생긴 사람은 없죠. 그래서 그냥 얼굴만 내더라도 차별성이 있는 거예요. 다만 그 얼굴을 너무 강조해서 제품이 안 보이게 되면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제품도 잘 보이고 얼굴도 잘 보이게 썸네일을 해놓는다면 어떻게 되죠? 차별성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키워드는 제가 나무랄 게 없어요. 굉장히 잘 써주셨기 때문에 키워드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24,800원이면 어때요? 2만원에서 3만원 사이에 들어오고 있죠. 실질적으로 이런 건 어떻게 확인한다 했어요? 네이버에 남자 니트를 검색을 해서 우리가 쇼핑 더보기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히트가 떠 있는 그 가격대가 어딘지를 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무조건 100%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해당 키워드에서는 이 가격대 구간에서 구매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니트 같은 경우는 2022년 12월에 피크를 찍었어요. 그러면 올해도 비슷한 패턴으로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러니까 니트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 들어가서 판매를 조금이라도 일으켜 놓으면은 우리가 상위 노출이 되겠죠. 왜냐면은 트래픽이 작을 때는 조금만 판매가 일어나도 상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이버 랭킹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미리 상위 노출을 해놓으면은 상세 페이지가 좋다는 가정하에 트래픽이 올라가면서 우리의 판매량도 올라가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서 피크가 올 때 우리의 매출도 같이 피크를 찍는 구조가 가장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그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대표님께서 더운 날에 니트를 촬영하신 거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되게 더우셨을 것 같은데 땀을 흘린 자국이 보입니다. 이 얼굴이 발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금 저도 저 느낌을 알거든요. 굉장히 더우실 거예요. 굉장히 더운데 어쨌든 간에 해냈습니다. 경쟁자분들은 어때요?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하면서 이유를 만들어내고 핑계를 만들어내죠. 그분들은 업데이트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래프상의 저점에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대표님은 핑계 없어, 이유 없어, 그냥 하는 거죠. 왜? 우리가 해야 되니까 그냥. 그래서 지금 해서 상품을 업데이트 했는데 너무너무 잘하셨다. 자, 이렇게 휴가 공지가 일단 떠 있고요. 바로 들어가죠. 설마 이런 니트 입고 계신가요?
일단은 기본은 되어 있어요. 기본은 되어 있는데 아쉬운 점이 있죠. 솔직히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열심히 하시는 거는 맞지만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자, 아까 잠시만요. 추가 이미지는 필수일까요 하셨는데 여기 썸네일 추가 이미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필수죠. 왜 필수냐면 요즘은 모바일에서 고객님들이 들어오기 전에 스크롤을 내려서 보지 않고 그 전에 뭘 봐요? 썸네일을 먼저 넘겨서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숏클립 등록하면 어디 떠요? 썸네일이 바로 두 번째 칸에 숏클립이 뜬다고요. 그만큼 썸네일이 중요해요. 어떤 분들은 로직상의 이유로 썸네일 10장을 꽉꽉 채워 넣어야 된다는데 그게 아니에요. 로직상의 이유는 딱히 크지 않습니다. 썸네일 10장을 채워 넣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상세 페이지 굉장히 긴 거를 압축해서 썸네일에 먼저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팁은 뭐냐면 썸네일에 10장을 꽉꽉 채워 넣는 것도 맞는데 이러한 10만원 주고 샀는데 몇 번 입고 세탁했더니 보풀이, 이런 사진들이죠. 이런 사진들을 썸네일에 세 번째, 네 번째에 넣어 놓으시면은 썸네일 이렇게 넘기면서 어? 상세 페이지에 뭐가 있지? 궁금하네? 하면서 상세 페이지를 더 내려보겠죠. 그래서 썸네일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10장 있는데 주구장창 피팅컷만 넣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상세 페이지를 볼 수 있을 이유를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10장 중에서 숏클립이 하나 들어가게 되면은 숏클립은 상세 페이지를 또 압축해서 보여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숏클립이 중요한 거고 썸네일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무산소 대표님한테 완벽하지 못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비교 제품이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설마 이런 니트 입고 계신가요? 10만원 주고 사는데 몇 번 입고 세탁했더니 보풀이 하고 이렇게 한 번 나오고 비교 제품 끝나버리거든요. 남자 반지범 니트를 검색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남자 반지범 니트가 필요해서겠죠. 그러면은 그 남자 반지범 니트를 샀을 때의 문제점이 뭐예요? 반지범이니까 지퍼가 있겠죠. 그럼 지퍼가 싸구려면은 어때요? 되게 싼 티가 나잖아요. 그럼 지퍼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겠죠. 그것도 비교 제품 필요하죠. 그리고 washable 니트를 검색하는 사람들은 어쨌든 세탁이 가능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이 나와 있긴 해요. 여기 보면은 무산소 반지범 니트는 보풀이 잘 생기지 않으며 세탁 후 변형을 최소화했습니다 하고 했는데 입고 바로 세탁해봤습니다만 있고 그 세탁하고 나서의 결과가 없죠. 그래서 그 결과도 한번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타사 제품은 그렇게 입고 세탁을 했는데 완전 줄어들었다 또는 모양이 변형됐다 또는 색깔이 빠졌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나서 우리 자사 제품의 그런 washable의 강점을 또 보여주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만 넣고 들어가니까 뭔가 좀 약하죠. 비교 제품 포인트가 너무 약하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보면은 여기 설마 이런 니트 아직 입고 계신가요 하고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 몇 번 입고 세탁했더니 보풀이, 여기에 좀 빨간 색깔 글씨 있잖아요. 텍스트 컬러 넣어주시면 훨씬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색깔이 똑같으니까 뭔가 좀 잘 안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대표님. 컬러 텍스트도 상세 페이지 내에서 되게 중요합니다. 다 텍스트가 다 똑같은 컬러로 되어 있으면 어디에 시선을 둬야 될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텍스트 안에 컬러를 넣음으로써 부정적인 요소와 긍정적인 요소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대표님. 자, 그리고 이런 반지범 니트의 또 큰 문제점은 뭐냐면 신상마켓에 이런 반집업 니트 되게 많죠. 근데 걔네들 자세히 보면은 넥라인의 길이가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그것도 타사 제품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자, 어떤 분은 목 여기 짧은 걸 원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긴 걸 원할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우리가 파는 건 뭐예요? 우리가 파는 건 긴 거죠. 그러면 넥라인이 짧아서 고민이셨죠 라고 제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턱까지 올라오는 길이가 긴 넥라인이다를 제시를 한 번 더 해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타사 제품과 비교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우리가 상품을 기획할 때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 가지 방향으로 브레인스토밍을 해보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포즈예요. 포즈. 자, 무산소 대표님이 어쨌든 헬스 의류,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입는 의류를 판매하는 건 알겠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지를 입으시거나 위에 입으실 때 이런 옷 매무새 정리하는 거 있죠. 구김이 이렇게 많아 보이면 제품이 저가인 게 너무 티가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여줄 때는 그런 구김도 최소화하고 움직임도 최소화해서 찍는 게 중요하거든요. 사실 하이버나 룩핀의 top 10 쇼핑몰들을 보면은 다 옷에 구김이 많이 없어요. 그분들이 애초에 찍을 때 각 잡고 찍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대표님도 찍을 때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자유분방하게 찍는 게 아니라 각을 잡고 옷 매무새를 다지고 촬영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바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너무 구김이 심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영향이 위에까지 가서 이 옷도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레이어드 티셔츠가 너무 길죠. 그러면은 다른 레이어드 티셔츠로 바꿔서 코디를 해야 되죠. 이런 사진에도 꼭 신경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 디테일을 잡아가면서 깔끔하게 우리가 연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산소 대표님은 이렇게 제가 상세 페이지 피드백 남겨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